Welcome to 창봉 월드.
예, 사만 다이아. 오늘 도키 뽑기를 갈 겁니다. 목표는 미션을 주셨어요. 지금 오각인데 사만 다이아로 칠각을 만들어 달라.
그리고 보세요. 지금 계산을 하면은 자, 사만 다이아로 칠각입니다. 지금 혹시 방송 보고 계신가요? 사만 다이아로 칠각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만 다이아로 칠각을 찍는다. 그러면은 나머지 이만 다이아는 제 거예요.
지랄하고 자빠져.
펠라시아 마법학원에서 뽑으면 진짜 도키 졸라 잘 나와. 아, 졸라까지는 아닌데.
자, 바로 가겠습니다. 확정제외 한 번만 더 나, 나오면 이제 좀 안전빵이지. 이게 보라색이 좀 떠줘야 되거든. 그렇죠. 바로 펠라시아 학원 효과빨 나오나 이거? 까비. 지금은 별로 긴장이 안 되는데 <laughs> 좀 안 나오기 시작하면 나도 후달릴 수도. 일단 확정 제외 하나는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아니면은 지금 오십 퍼센트로 도전해야 되는 각이라서. 와! 방금 내가 뭐 잘못 봤죠? 올 회색이었나? 맞네? 와, 이거 진짜 뉴비분들이 만약에 한 땀 한 땀 다이아 천을 모아가지고 오픈을 했는데 소과금 유저가 오픈을 했는데 올 회색이 떴어. 어떤 기분일까? 이거는 이런, 이런 건 없애야 돼요. 잘못됐습니다. 불안감이 음습해오네요. 벌써, 벌써 칠천 다이아째인데? 그렇지. 기분 좋게 스타트부터 한번 나와줘. 옳지. 한 뻥 터지자 한번. 그렇지. 아니, 금색 봐도 슬프긴 한데 그래도 회색보다는 시각적으로 그나마 마음, 마음의 그런 <laughs> 합리화라도 가능하지. 어쨌든 결과값은 똑같지만 뭔가 기분 나쁘잖아. 올 회색 나오면. 지금 보라색이 다섯 번째인가 그렇죠. 네다섯 번째죠 이거? 와, 약간 도끼 여기서 모자만 쓰면 도끼인데 새 뿌리. 그래서 사성 확정. 사성 확정인데 재채기를 한다. 사성 확정인데 재채기를 한다. 바로 사성. 씨. 일단 일만 다이아 날라갔습니다. <laughs> 와, 뭐지? 아, 보라색이 이렇게 잘 뜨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장사 망하겠는데? 그렇지. 한번 뜰 때가 됐어. 떴네요. 이건 떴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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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둘 중에 하나야. 한 마리야. 그렇지. 여기 있네, 이제. 자, 여기서 한번 뻥 번쩍 해줘야지, 번쩍. 개스, 큰일 났다, 진짜. 이게 재채기랑 배경이랑 전혀 상관이 없네. 꼬라지 보니까. 오히려 재채기를 보면 기, 뭐 큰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나락은 아니죠. 아직 한 바퀴도 덜 돌렸으니까. 그렇지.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국룰이죠. 자, 와, 근데 한 번도 이거 안 한다. 야, 한 번도 그 이펙트가 안 뜨네. 확정. 제발 여기서 알 두 개가 있기를. 알 두 개. 아씨. 마지막 한 바퀴. 자, 자, 자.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 분위기 좀 바꾸고 갈게요. 라스트 한 바퀴의 진검승부. 아, 어떡하지, 진짜? 아, 난 차라리 지금 내 다이아였으면 좋겠어. 아니, 이렇게 되면 안 돼. 한 마리가 안 뜨냐? 자, 자, 자. 한 마리가 안 떠, 진짜? 가자! 와!
그렇지. 아, 풀로 한번 봐야겠어. 와. 아, 이거 사성 확정이라서. 아니, 근데 희귀가 하나도 안 뜨고 있어. 아, 차라리 희귀라도 나오면 그래도 좀 괜찮겠는데 희귀도 안 나오니까 이게. 와. 사만 다이아 no 희귀는 좀 심한데? <laughs> 와, 진짜 이거 씨 뭐야. 아, 왜 이런 시련을 나한테 준 거야. 아, 줘 진짜 자신감 있게. 어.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어, 얼마 안 남았어. 이거 단타로 한번 빨리 가보자 한번. 엇박자 노려보자 이거. 와. 와, 다섯 번밖에 안 남았다. 와, 세 번. 와. 와, 제발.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 아. 아, 씨. 아! 아니, 아직 기회 남았어. 아직 기회 남았어. 괜찮아. 기회, 기회 남았어. 여기서 두 마리 뜰 수도 있어. 아, 두 마리 뜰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거 칠각 만들어 드릴게요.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이거는 이렇게 가면 안 돼, 지금.
지금 두 바퀴에 확정 두 마리가 나왔어요. 그 말은 즉슨 지금 다음 바퀴 다음 바퀴에서 확정 아니고 뽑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뜻이야. 근데 여튼 여기서 칠각을 가려면, 자 보세요. 자, 칠각을 가려면 여튼 두 마리가 필요합니다. 두 마리. 근데 오십 퍼센트 도전하면 한 마리죠. 이거를 봐봐라. 네 마리만 딱. 어.
그, 걱정 마세요. 아, 아직 이천 다이아 있습니다. 네, 이천 다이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 라스트! 라스트! 달란 말이야! 진짜 쥐어짠다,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구 회 말 투아웃.
A few minutes later.
아. 아! 도끼 한 마리 무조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이거 안 나오면 말이 안 돼. 나는 이거 안 나오지 않아, 이거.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이거는. 아! 자! 자! 자, 들어, 제 말 들어보세요. 자, 제 일 호를, 뭐야, 설마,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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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와! 설마! 제가 말씀드렸죠? 결과적으로는 이득을 만들어 드린다고. 자, 갑니다, 계속. 자, 여기서 우리가 너무 막 그 들떠서 가면 안 돼요. 한 바퀴 무조건 가야죠, 이거는.
이미 지금 이득이야. 세 바퀴 돌렸는데 확정 아니고 두 마리 먹는다. 이건 벌써 이득이야. 근데 여기서 한 마리 더 먹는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수고비 받아야 돼. 설마 내, 내 기대 안 하는데 솔직히. 기대 안 하는데. 그래. 괜찮아. 요번 한 바퀴까지는, 요번 반 바퀴까지는 괜찮습니다. 뭐 크게 문제 없어요. 어? 이거 확정 아닌데? 네? 와, 근데 쌈보 한 삼십 각 찍겠는데 이거? 자, 이거는 사성 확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도끼가 나올 수 있다는 점, 도키도키 할 수 있다는 점. 다른 희귀에 안 나오고 도키의 몰빵이 될 수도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이 개성이 약간 몰빵으로 나오네. 몰빵으로. 자, 요거는요 단타로 갈게요. 자, 이게 지금 심하게 격하게 움직이고 있어. 바로 악취 퇴치해버리죠. 악마 퇴치. 라스트 하나. 아씨. 쌈보 삼십 각. 괜찮아요. 우리가 여기서 마음을 좀 여유롭게 먹어야 돼. 어차피 지금 본전 이상이야. 네, 어차피. 자, 다이아 몇 개 남았죠? 자, 육십팔. 어, 충분하고. 자, 육십팔. 와, 쌈보가 근데 진짜 많이 나온다. 네? 쌈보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까? 현재 세 바퀴에 미확정 두 마리. 자, 요거 분위기 한번 돌리고 갈게요. 지금 우리가 너무 템포를 빠르게 가지고 가고 있거든. 낱개로 일단 팔 점을 좀 채워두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낱개에도 아다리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다리 걸렸나? 자, 라스트 세 번. 라스트 두 번. 라스트 한 번. 자, 여기서 또 기적의 두 마리. 뭐 그래도 만족할 수밖에 없다. 이건 이건 진짜, 에? 이건 어두운 픽업이라서 한 바퀴에 한 마리 나오면 진짜 잘 뜬 거고, 두 바퀴에 한 마리 나와도 그냥 평타거든요. 평타, 그죠? 근데 지금 세 바퀴에 두 마리다. 세 바퀴에 두 마리면 이미 본전 이상이지 않나. 저는 객관적으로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정확하게 몇 마리죠? 어, 지금 정확하게 자자자자자자 지금 창고에 세 마리 있고 지금 한 마리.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지금 백 퍼센트로 가는 건 맞아요. 예, 일단은 칠각을 최소한 찍어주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럼요. 당연하죠. 자, 이거는 당연히 가야겠죠. 칠각. 자, 여기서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 건데, 쓰리, 투, 아야! 아! 쓰리, 투, 아야! 어! 아! 그러잖아요. 인생에 도박 없는 인생은 뭐다? 고추냉이 빠진 초밥과 같다. 뭐 그런.